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우리 새로운 챕터를 시작합니다. 아, 이 전 챕터, 어, 금기를 깨트린 사랑도 어, 정말 그 어려운 챕터였는데요. 어, 이제 이 새로운 챕터도 정말 만만치 않을 것 같네요. 이런 것도 사랑인가요? 부제로는 사랑이란 이름의 비정상적 관계 행태들입니다. 정말 어렵겠죠? 아, 이천삼 년 이탈리아 출신 베르나르도 베르톨루치 감독의 영화 몽상가들은 두 오누이와 한 이방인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이 세 명의 젊은이들은 일반적인 규범으로 보면 상당히 변태적인 관계를 맺어요. 오빠의 요구로 오빠가 보는 앞에서 누이 동생은 이방인 남자와 성관계를 갖죠. 동생과 이방인 남자와의 관계가 점점 더 친밀해져 갈수록 오빠는 동생에 대한 소유욕을 드러내고요. 동생은 동생대로 오빠가 다른 여자와 관계를 맺는 것을 불편해합니다. 음, 불륜은 아니지만 무언가 비정상적인 느낌이 있어요. 원우이가 서로에 대해 에, 느끼는 특별한 일체감은 어, 다른 사람과의 정상적인 관계를 유지하기 힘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남녀 사이의 연애 감정은 아니겠지만 어, 이들이 서로에게 느끼는 감정을 일반적인 오누이 간의 사랑으로 이해할 수 있는지요. 이번 챕터의 주제는 사랑이라는 연애 감정과 관련해서 쉽게 인정하기 어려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의 평범한 사랑에도 스며들어 있을 수 있는 일련의 문제의식과 관련됩니다. 현실이든 허구이든 종종 내가 경험한 범위에서 인정하기 쉽지 않은 경우들이 사랑으로 묘사되곤 하죠. 쉽지는 않겠지만 어쩌면 내 내면 어딘가에 그런 사랑을 이해할 수 있는 근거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비판적인 시선이 주를 이루게 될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도착적이라든지 이중적 등과 같이 음, 사랑이라는 감정을 둘러싸고 불편한 물음표를 띄우게 하는 일련의 문제 영역들에 허심탄회하게 접근해 보자는 생각입니다. 아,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깊이 있는 접근에는 아, 능력이 미치지 못합니다. 그냥 하나의 챕터로 나누어 놓은 것만으로 의미를 찾고자 합니다.
아, 그러면 첫 번째 소주제입니다. 도착적 사랑입니다. 나에게 권력을 배경으로 한 변태적 행위는 범죄입니다. 도착적 사랑은 사랑하면 쉽게 떠올릴 수 있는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도착은 한자로는 이렇게 쓰는데요. 어, 비정상적인 심리적 작용으로 사회적 규범에 어긋나는 행동을 보이는, 이를테면 비윤리적인 변태 같은 경우입니다. 문제는 변태란 것이 시대와 장소에 따라 상당히 임의적인, 임의적인 구별이란 점이죠. 이제 남자가 남자를 사랑하거나 여자가 여자를 사랑하는 것은 더 이상 변태가 아닙니다. 나만 해도 이제는 그런 사랑의 감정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동성애자와는 좀 다른 트랜스젠더의 경우 자신을 여자라고 생각하는 남자가 남자를 사랑하는 건 그냥 여자가 남자를 사랑하는 것과 아마 별반 다를 바가 없다는 정도로는 이해 가능합니다. 나이 든 남자가 여자, 어린 여자아이를 사랑하는 것은 어떤가요? 몇 살까지 아이들을 어른들의 연애 감정으로부터 보호할 것인가에 대해 범지구적으로 보편적인 규정은 없는 것 같습니다. 나 자신도 이 주제에 관한 구체적인 논의를 전개할 능력도 없고요. 단지 나이 든 사람이 이런 욕망을 노골적으로 이야기하면 좀 남사스럽다고 느낄 뿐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에 발표된 나보코프의 잘 알려진 소설 롤리타의 영향력 탓도 있겠지만 소위 롤리타 콤플렉스는 나이 든 남자가 나이 어린 여자아이에 대해 느끼는 성적 충동의 다름이 아닙니다. 이런 충동을 연애 감정으로서 사랑으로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적어도 나로서는 나보코프의 소설 주인공 험버트가 롤-, 롤리타에게 느끼는 감정을 뭐라고 부르든 롤리타에 대한 그의 행동은 범죄입니다. 사실 도착적 사랑이라는 소챕터를 염두에 두었을 때 일 순위로 머리에 떠오른 작품이 김기덕 감독의 이천이 년 영화 나쁜 남자입니다. 이 영화는 한 남자가 한 여자를 납치해 사창가로 보내고, 어, 그 여자가 손님을 받는 행위를 숨어서 보고 결국 그 여자를 차에 싣고 다니며 몸을 팔게 하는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현실에서도 보도되곤 하는 범죄입니다.
이 영화가 그랬듯이 그 여자가 그 남자를 사랑하게 되었다는 설정을 문제 삼지는 않겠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이라는 감정이 아무리 주위에 엽기적인 것으로 보이더라도 결국 두 사람만의 것이니까요. 옆에서 왈가왈부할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문제는 이러한 관계를 주도하는 그 남자의 감정입니다. 그 여자의 감정은 누군가에 의해 궁지에 몰린 사람이 살아남기 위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의 감정은 권력을 배경으로 한 것입니다. 도착적 사랑과 관련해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이 점인 것 같아요. 롤리타의 문제도 권력입니다. 그래서 질문은 계속됩니다. 권력의 힘으로 연인에게서 선택의 가능성을 박탈하는 사랑도 사랑인가요? 예. 그럼, 어, 이어서 두 번째 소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모호한 사랑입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범해지는 부드러운 폭력도 범죄입니다. 꽃으로도 때리지 마십시오. 이번 소챕터의 제목은 영화 포스터에서 빌려온 것입니다. 그 영화는 이천이 년 스페인의 페드로 알모도바르 감독가 감독한 그녀에게입니다. 포스터에는 사랑, 그 모호한 감정에 대하여라고 쓰여 있죠. 솔직히 모호한 감정 그 자체를 문제 삼을 생각은 없습니다. 사랑이라는 모호한 감정을 논할 자격도 나에겐 없고요. 경험도 부족합니다. 내가 모호한 사랑으로 문제 삼는 것은 행위입니다. 부족한 대로 일단 구체적인 행위를 전제하고 나서 어떤 마음으로 그런 행위를 했을까를 짚어볼 수는 있겠죠. 사실 그녀에게는 전체적으로 모호한 영화, 영화여서요. 구체적인 행위의 특정 주체를 가리키기가 쉽지 않은 부분도 있지만 일단 영화의 표면을 따라가기로 하죠. 베니뇨란 남자가 알리샤에게 관심을 갖습니다. 알리샤는 무용수이고요. 사고로 알리샤가 식물인간이 되었을 때 베니뇨는 알리샤를 정성껏 보살펴줍니다. 베니뇨의 직업은 간호사였는데요. 알리샤를 돌보기 위해 자신을 동성애자로 위장합니다. 의식이 없는 알리샤에게 계속 말을 건네고 자신의 사랑을 전합니다. 안타깝게도 알리샤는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알리샤가 덜컥 임신을 합니다. 베니뇨는 강간죄로 교도소에 가고요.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이 영화에는 또 다른 남자 마르코와 여자 리디아가 나옵니다. 리디아는 투우사입니다. 리디아도 식물인간이 되고요. 두 경우에 차이가 있다면 리디아의 경우 리디아가 마르코에게 할 말이 있었는데 못하게 된 사정이고요. 전자의 경우 알리샤가 베니뇨의 말을 듣고 싶어도 들을 수 없다, 없다는 사정입니다. 그 밖에도 여러 차이가 있겠지만 이 차이가 핵심인 것 같아요. 후자의 경우 리디아는 의식이 돌아오지 못한 채 죽습니다. 전자의 경우 임신한 아이는 출산 과정에서 죽지만 알리샤는 깨어납니다. 베니뇨가 끊임없이 말을 건네고 사랑을 표현한 것이 도움이 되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간도 사랑인가요? 적절하게도 이 영화는 강간 장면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만일 보여줬다면 이 영화의 여운은 상당 부분 사라졌을 겁니다. 의식이 없는 여자와의 성적 관계가 아름답게 묘사되기란 정말 어려울 테니까요. 실제로 베니뇨가 그 여자를 강간했는지도 확실치 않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했습니다. 현실에서도 벌어지는 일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멋진 말로 자신의 행위를 정당화하더라도 그것은 끔찍한 일이죠. 자신을 전혀 방어할 수 없는 사람에게 자의적으로 행사하는 모든 행위에는 의도와는 상관없이 책임이 따릅니다. 얼마나 많은 부드러운 폭력들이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자행되고 있었을까요? 만일 그녀에게가 사랑이라는 모호한 감정에 대한 영화였다면 권력이야말로 그 모호성에 깊게 연루되어 있습니다. 애초부터 동의하지 않음의 가능성이 배제된 채 지배하는 사랑도 사랑인가요? 예, 이렇게 나로서는 어, 소챕터마다, 소주제마다 이런 식으로 질문을 던지는 수밖에는 내 한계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물음으로 어, 소축대를, 소챕터를, 소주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그리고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서 어, 이중적 사랑이라는 어, 소주제로 다시 만나 이야기를 계속하도록 합시다. 예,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우리 어, 다음에 만나 어, 다시 이야기를 계속하도록 합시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